네, 반갑습니다. 투자예측의 김현석 대표입니다. 자, 이제 이번 시간에 엘지엔솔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볼 거예요. 금일의 종목 일 점 칠칠 퍼센트대 대형주치고 엄청나게 강세를 보이고 있는 거죠. 자, 지금 보시면 이 구간을 지지를 해가지고 다시 한번 더 반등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자, 이번 영상에서는 어느 구간에서 신규로 매수하면 될지, 그리고 이제 목표가는 어디까지 보면 될지 관련해서 영상 속에서 모두 다 말씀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이제 영상 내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주도 직접 종목명 언급하면서 말씀드릴 거예요. 자, 이거 챙겨가시고 영상 뒷부분에선 꼭 봐야 될 섹터 제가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면 많은 정보 얻어갈 수 있을 겁니다. 자, 이 종목 최근 미국 최대 이에스에스 전시회인 알이 플러스 이천이십삼 여기에 참여를 했죠. 여기에 참여해가지고 향후 이에스에스 사업에 대한 비전 제시를 엘지엔솔이 이번에 했습니다. 자, 애리조나에 이제 공장을 만들고, 자, 이거를 통해 확장을 해 나가면서 여기에서 엘에프피를 만들겠다, 엘에프피 배터리를 만들겠다라는 얘기인데 이천이십육 년도 양산이 목표라고 합니다. 여기서 좀 살짝 아쉬운 부분은 기간이 좀 너무 멀죠. 그렇기 때문에 당장 주가에 부각이 돼가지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일 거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도 이제 이번에 주목해서 봐야 될 부분은 향후 오 년 내에 이 이에스에스 사업부의 매출을 세 배 이상 성장시키겠다라는 구체적인 비전 제시를 한 겁니다. 앞으로 이천삼십 년도까지 이 이에스에스 시장의 전망치가 지금 열 배까지도 오를 거라고 현재 추정이 되고 있고, 자, 이 시장은 여러분들 미국에서 이 엘지엔솔이 이제 주도한다, 주도할 수 있다라는 그 기대감만으로도 저는 의미가 있는 자리가 아닐까 해요. 자, 이 내용으로 볼 때는 분명히 이제 기대감이 반영이 돼서 점차 올라갈 거다라고 좀 생각을 해볼 수도 있는데, 제가 볼 땐 갈 길이 멀어요. 이에스에스는 좀 더 이제 지켜봐야 될 필요가 있다. 왜? 중국 업체들이 여러분들 이에스에스 시장의 전 세계 칠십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시장이 앞서 이제 삼십 년도까지 자, 삼백사십 조까지 올라갈 거로 현재 전망이 되고 있는데, 우리나라 기업의 점유율은 이 중에서 고작 십사 퍼센트입니다. 자, 칠십팔 퍼센트와 비교하면 턱없이 부족한 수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엘지엔솔의 주가를 지금 당장 판단을 할 때는 이 배터리 중심으로 좀 봐야 한다. 자, 중국을 제외한 세계 시장 배터리 점유율은 여전히 엘지엔솔이 일 위를 차지하고 있다, 있다라는 거예요. 현재 이 엘지엔솔 관련해서 기대감을 제외하면은 아직 급속도의 상승 반전 포인트는 아직까지는 부재다. 부재인 상태지만 잘 보시면은 자, 이미 이렇게 큰 틀로 거대한 박스권을 이미 만들어 놓은 상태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땐 이러한 등락 흐름은 계속 보여줄 거다. 이 안에서 수많은 수익 기회도 있을 거고 수많은 탈출 기회도 있을 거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종목으로 지금부터라도 이제 수익을 내고 싶으면 자, 이 구간 대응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라고 좀 강조하고 싶고요. 자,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께 단기적인 대응 구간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이 구간 말씀드리기 전에 혼자 하기 힘들다, 좀 더 자세하고 디테일한 대응 방법이 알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상단 연락처 구구오이 육삼삼육으로 자, 엘지엔솔, 엘지엔솔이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세요. 자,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 종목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부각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되는 그런 재료, 그리고 향후 계약 수주 일정, 목표가 어디까지 보면 되는지, 자, 이, 자, 이거에 관련된 모든 내용 제가 정리해 놓은 대응 리포트 하나 갖고 있는 게 있습니다. 자, 이거 여러분들께 좀 공유해 드릴 거예요. 공유해 드릴 거니까 앞으로 이런 식으로 급등락이 나온다라고 해서 네이버 종토방 제발 가지 마세요. 불안해하지 마시고 제가 드린 이 리포트대로만 여러분들이 잘 대응한다, 여러분들이 잘 대응한다라고 하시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정말 큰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단기적인 대응 구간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 선을 두 개 그려놨습니다. 하나는 오십이만 오천 원이고 하나는 사십팔만 원이에요. 자, 정확히 여러분들이 이 구간 안에서만 잘 대응해 준다라고 하시면, 자, 이 엘지엔솔 거래하다가 이런 식으로 이런 구간에 물렸다 하더라도 최소 수익 이상으로 나올 수 있겠다라고 말씀 좀 드릴게요. 자, 이 구간에서 단계별로 어떻게 대응하는지, 그리고 이를 이탈했을 때의 추가적인 대처 요령, 자, 이 대응 리포트 안에 모두 다 담아놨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거 보면서 분할로 잘만 대응해 준다라고 하시면 여러분들이 고민하는 지금보다 더 크게 물량을 실어가지고 큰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다라고 저 김 대표 아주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자, 여러분, 저 김 대표가 여러분들 위해서 지금 이렇게 대응 리포트 소개해드리고 단기 대응법까지 열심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바로 따봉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댓글에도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감사라고 한번 남겨주시면 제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엘지엔솔 주주님들 빨리 이 대응 리포트 챙겨가셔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목표가 꼭 달성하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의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꼭 알고 계셔야 되는 그런 중요한 내용 관련해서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자, 여러분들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조금 집중해서 영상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따봉 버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댓글에 감사라고 써주시면 여러분께서 제가 한 달 안에 세 배 이상 초급등 현재 예상하고 있는 진짜 진짜 대박 종목, 여러분들께 대박 종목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 제가 올해 초에 한미반도체 얼마? 만 육천 원대, 그리고 이제 제가 에코프로도 이제 추천을 해드렸는데 언제 해드렸냐? 제가 이 구간 오십오만 원대에 제가 이때 추천을 과감하게 추천을 한 사람이에요. 가장 최근에 이런 솔트룩스도 칠월 달에 이만 이천 원대에 제가 추천을 해서 잡아냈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 여러분 유튜브 보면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오고 나오는 종목들마다 뭐 자기가 바닥에서 잡았다, 내 말대로 했으면 수익이다, 왜 안 샀냐, 이런 근거 하나 없이 진짜 말로만 분탕질하는 말분이들 굉장히 많아요. 그쵸? 저는 다릅니다. 긴 말 필요합니까? 제가 진짜 이 종목들 바닥에서 다 잡아서 그 당시 제 영상 시청하신 분들께 정말 큰 수익 안겨드렸다는 거 제가 짧게 증명하고, 바로 한 달 안에 얼마? 세 배 이상 초급등 예상되는 그 대박 종목, 그 대박주, 진짜 여러분 저도 기대가 정말 많이 되는데 진짜 이게 대박입니다. 이게 대박인데 바로 여러분들께 종목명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대박 기회는 꼭 잡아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게 제가 여러분들께 직접 문자 보낼 때 이용하고 있는 문자 사이트, 여기 문자 받아 보이시죠? 여기 검색하면 나옵니다. 이 한미반도체 제가 언제 정확하게 삼월 십칠일, 삼월 십칠일에 잡아서 그 당시 제가 선착순 오백 명에게 이 한미반도체를 십칠일에 잡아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문자 사이트 있는 그대로 발송 내용 있는 그대로 지금 보여드리고 있고요. 자, 이름 보시면 문자 받아 있고, 자, 여기 김현석 대표 보이시죠? 제 이름 여러분 눈으로도 확인될 겁니다. 실제 웹사이트이기 때문에 포토샵 안 되고 조작 안 되는 거 여러분들께 한번 강조를 좀 해드리고 싶고요. 자, 보여드릴게요. 자, 어때요? 삼월 십칠일 정확하게 이제 제가 열두 시에 이 시간에 이제 보내드렸는데 이때가 무슨 시간이죠? 점심시간이에요. 누구나 편하게 매수할 수 있는 시간. 제가 사용하는 개인 연락처 구구오이에 육삼삼육 보이실 거예요. 여기 위 번호랑 똑같죠? 제가 이 개인 번호로 선착순 오백 분께 제가 이 한미반도체 얼마? 이만 삼천 원 이하에 잡으셔라. 제가 말씀드렸습니까? 안 드렸습니까? 말씀드렸다. 저는 이렇게 여러분 모든 게 다 증명이 가능합니다. 근거 없는 소리는 하지 않아요. 원래 제 성격이 이래요. 목소리만 봐도 알잖아요. 전 무조건 직진입니다. 직진. 도이겨. 사실만 여러분들께 말씀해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때 여러분 제 문자, 제 문자 받아 오백 분 지금 수익이 어느 정도예요? 상상도 할 수 없다. 아무튼 겁나 수익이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 또 뭐가 있었죠? 에코프로 있었죠. 이 에코프로는 제가 오월 달에 이렇게 꺾이고 있을 때 한참 공매도 얘기가 나오면서 더 이상의 고점 갱신은 없다 라는 내용이 많이 나오고 있을 때 제가 과감하게 추천해드렸던 종목이에요. 뭐라고 드렸냐? 다시 한 번 더 제 문자 내용 보여드리면서 검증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오십오만 원 이하에 매수하셔라. 에코프로 보이시죠? 제가 언제? 오월 십팔일 이때도 정확하게 열두 시에 보내드렸습니다. 제 연락처 확인되시죠? 구구오이에 육삼삼육 정확하게 육백이십 분이 이 종목 받아갔다라는 겁니다. 이분들도 지금 어마어마하게 수익 받죠? 근데 여기 자 보시면 일 차 목표가 얼마? 제가 이때 당시 백만 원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이 차 목표 얼마? 백삼십만 원 돌파하면 다시 한 번 더 공지하겠다. 이 당시 공매도 얘기가 나오면서 에코프로는 끝이다, 이 차 전지 끝이다 라고 얘기할 때 과감하게 백만 원 예상한 사람이 누구? 바로 저 김 대표예요. 말도 안 되는 자리에서 흐름을 정확하게 이거 이런 수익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특별해서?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종목 결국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이 차 목표 백삼십만 원 돌파했죠. 자, 마찬가지로 다음 종목 솔트룩스 칠월에 보내드린 이 대박주 솔트룩스도 한번 제가 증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게 솔트룩스 제가 직접 문자로 보내드린 그 내역이에요. 발송일 칠월 십일일 정확하게 이것도 열두 시에 보내드렸습니다. 저는 항상 이 시간에 드려요. 왜? 그렇게 해야 직장에서 근무하시는 분들도 다 모두 다 쉽게 따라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점심시간에 매수할 수 있는 십 초의 시간도 낼 수 없다? 주식하지 마세요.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저는 알아요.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간절하실 겁니다. 간절하기 때문에 내 계좌 복구하고 싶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거잖아요. 여러분들도 이런 대박주 받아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제가 이 솔트룩스 육백팔십구 분에게 보내드렸어요. 자, 일 차 목표 얼마? 삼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 달성했죠. 그리고 현재는 이 이 차 돌파까지 이미 성공을 하고 제가 이미 제 공지까지 보내드린 상황이에요. 아시는 분들이 이제 아실 거예요. 저는 말씀드린 대로 다른 유튜버들하고 다르게 무작정 아무 근거도 없이 증명 하나도 하지 못하면서 제가 막 그때 말씀드렸다, 내 말 들었으면 수익이다, 왜 안 샀냐 이런 말씀 안 드립니다. 저는 그때 당시 시청자분들도 다 시청을 하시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영상에다가 절대 거짓을 말하지 않는다. 자, 여러분 이번에 제가 이러한 대박주 다음 종목이 현재 대기 중인데 팔, 구월 달 대기, 팔, 구월 달을 바라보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 대박주 차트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이게 대박주예요. 이 종목 이렇게 길게 바닥에서 이런 흐름을 보였는데 정확하게 이천십칠 년도부터 이렇게 매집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면서 무려 언제까지? 육 년 동안 매집이 된 종목이다. 자, 거래대금 보이시나요?
이제 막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막. 제가 뭐라 했죠? 이 대박주 얼마 간다고요? 세 배 이상 본다. 기간 얼마? 한 달 안에 세 배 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쉽게 차트로만 봐도 주식 좀 해보셨다 하는 분들도 알 수 있습니다. 어떻게? 상단의 장기 이평선까지만 올라가줘도 세 배입니다, 여러분들. 이 주식 이렇게 거래대금이 나왔는데 아직도 주가는 출발을 안 했다. 그 자리에 있다. 빨리 잡아가야 됩니다. 제가 괜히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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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한 게 아니라고요, 여러분들. 정말 대박이라는 겁니다. 나 한미반도체 에코프로도 못 잡았고 이차전지로 핫했던 종목 금양도 못 잡았다. 심지어 이 솔트룩스도 못 잡았다. 모두 놓쳤다 하시는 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전혀 있다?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종목 아마 제가 생각했을 때 역대급 종목이 될 거로 생각이 됩니다. 자, 긴 말씀 안 드릴게요, 여러분. 지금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이 종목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부자, 부자라고 보내주세요. 문자 한 통씩 주시면 제가 딱 선착순 몇 명? 삼백 명에게만 제가 한미반도체, 에코프로, 솔트룩스 증명해 드렸던 것처럼 딱 이 삼백 분께만 이거 종목명 뭔지 문자로 발송해 드릴 겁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을 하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진짜 이 대박 기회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진짜 제가 과장 좀만 더 보태면 여러분, 이번 종목은 여러분의 인생이 바뀔 수도 있을 만한 종목이다 라고 제가 감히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 종목도 이제 마찬가지로 제가 일 차 목표가 달성이 되면 영상에다가 제가 공개적으로 종목명 말씀을 드릴 건데, 지금 문자 안 주시고 그때 가서 아 내가 아 김현석 대표가 사라고 할 때 문자 하나 보낼걸, 그때 보냈으면 내가 얼마나 벌 수 있었던 거야 라고 하면서 후회해도 소용이 없다. 선착순 삼백 명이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바로 빠르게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진짜 저도 기대가 굉장히 많이 되는 이 대박주, 이 종목, 이 종목 이름 여러분들께서 확인할 수 있도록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저도 정말 진심을 다해서 여러분들께서 크게 크게 돈을 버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영상을 준비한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도 구독과 따봉 버튼, 좋아요, 그리고 댓글에 감사라고 좀 남겨주시면 너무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자, 지금부터 잠시 쉬어가는 타임으로 제가 이제 추천주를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이제 매 영상마다 제가 가이드를 좀 잡아 드릴 거고, 상승하면 다른 종목으로 바꿔가면서 지속적으로 종목 언급해 드릴 겁니다. 자, 추가적인 가이드 실시간으로 바꾸자 하는 분, 궁금한 게 있는 분들 여기 여러분들 텔레그램 들어오시면 됩니다. 저희가 이제 대화로 여러분들에게 뭐 물어보고 귀찮게 안 하니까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고요. 자, 종목명부터 말씀드릴게요. 종목명은 C랩입니다. 자, 네, 종토방, 네이버 종토방 가면 안 좋은 얘기들 많아요. 물린 사람들이 많은 종목이라는 얘기죠. 제가 이제 이 업계에 오래 있으면서 느낀 게 꼭 이렇게 물린 사람들이 많은 종목은 필시 최소 한 번은 초강세를 보입니다. 소위 말하는 이 찬티 많은 곳에 상승주 없고, 자, 이 안티 많은 곳에 하락주 없다고 했습니다. 자, 이 C랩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바닥이라 생각을 하고 있고, 자, 지금부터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테슬라의 목표가가 상향이 됐어요. 무려 지금보다 육십 퍼센트가 더 올라간다고 합니다. 자, 똑같은 여러분들 생각을 해봐야 될 게, 에게 고작 육십 퍼센트라고 할 수도 있는데, 자, 여러분들 백 원에서 이백 원 올라가는 거랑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올라가는 건 다른 개념이잖아요. 똑같은 상승률이라고 하지만, 자, 이것도 같은 개념으로 봐주시면 돼요.
여러분들, 잡주가 아니고 무려 테슬라예요. 전 세계 시장을 좌지우지하는 회사가 무려 육십 퍼센트가 올라간다고 합니다. 이 가치의 상승 수준이 다르다라는 걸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자, 그럼 뭐 때문에 테슬라가 이런 가치 평가를 받게 된 걸까? 이거를 여러분들 봐야 됩니다. 자, 이 슈퍼컴퓨터 도조가 테슬라가 사용하는 슈퍼컴퓨터인데, 자, 이 덕분에 향후 테슬라의 자율주행, 이 로보택시랑 이 네트워크 서비스를 신속하게 채택할 수 있다. 자, 이제 이런 사업적인 장점이 생겨가지고 향후 기업 가치가 이렇게 높게 평가가 된 겁니다. 이 슈퍼컴퓨터 도조에 엔비디아 칩 일만 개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자, 지금까지 여러분들 이제 엔비디아라고 하면은 단순하게 에이아이 반도체 정도로만 생각을 했죠. 섹터가 다소 협소했습니다. 그쵸? 근데 이제 슈퍼컴퓨터로 섹터가 포괄적으로 좀 더 넓어졌다. 자, 섹터 투자를 할 때 여러분들 잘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A 섹터가 있고 B 섹터가 있고 A와 B를 모두 다 포괄하는 섹터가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어디에 투자하겠어요? A 섹터에 투자를 하면은 이게 부각이 안 되면 이건 죽어버리죠. 자, 그럼 B 섹터에 투자를 한다고 했을 때 마찬가지입니다. B 섹터가 부각이 안 되면 죽습니다. 근데 모두를 포함하는 섹터다. 어떤 게 하나라도 부각이 되면 이거는 올라갑니다. 그쵸? 자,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장기 투자를 할 때는 어디로 큰 돈이 들어가겠냐라는 거예요. 당연히 이 종합본이에요. 종합본. 리스크가 적잖아요, 여러분들. 자, 이제 엔비디아도 여러분들 이렇게 영역을 지금 섹터 영역을 넓혔습니다. 슈퍼컴퓨터로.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엔비디아의 주가도 재평가를 받을 때가 온 게 아닌가 라고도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한국의 상황은 어떤지를 봐야겠죠. 올해 이제 슈퍼컴퓨터 도입이 삼십오 주년이라고 합니다. 자, 때마침 우연의 일치인지 한국에서도 이번 팔월 달에 자, 슈퍼컴퓨터 얘기가 다시 또 나오고 있습니다. 자, 첨단과학 기술 분야에서 맹활약을 해줬다라고 하면서 슈퍼컴퓨터에 대한 그동안의 활약상에 대해서 긍정적인 평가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팔월 중순에는 슈퍼컴퓨터 이제 컨퍼런스도 개최가 됐어요. 자, 이 슈퍼컴퓨터 분야가 디지털 시대의 난제를 해결해 주었고, 그리고 사 차 산업의 핵심이자 국가 산업의 기반이라는 지금 현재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슈퍼컴퓨터 속에는 에이아이 인공지능도 있고 최근 이슈가 됐던 양자컴퓨터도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주식시장을 통해서 핫토픽으로 접해오던 모든 분야의 집대성이 슈퍼컴퓨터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가장 최상위 개념이란 얘기예요, 여러분들. 자, 이걸로 여러분들 테슬라가 부각이 되니까 기업 가치가 그런 식으로 말도 안 되게 올라가는 겁니다. 자, 앞서서 이 엔비디아도 슈퍼컴퓨터로 이제 섹터를 포괄적으로 만들었다라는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유월달 내용을 보면 이미 에이아이 칩셋 시장을 장악한 이 엔비디아가 에이아이 슈퍼컴퓨터 플랫폼을 발표한 바 있다라는 겁니다. 이 당시의 흐름을 생각을 해보면 이 인공지능이라는 키워드에 가려져서 부각이 안 된 거다. 근데 이미 뒤에서 엔비디아는 슈퍼컴퓨터를 시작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지금부터 본격적인 내용인데, 자, 씨엘엠 얘기가 나옵니다. 이게 제가 말씀드린 추천주예요. 자, 추천주고 이 종목에 대해서 나도 가이드를 좀 다시 한번 더 잡아가 보고 싶다 하시는 분 텔레그램 입장하시면 됩니다. 상단 연락처 구구오이 육삼삼육으로 텔레그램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텔레그램으로 초대를 해드릴 거고요. 만약에 나는 텔레그램 초대가 좀 부담스럽다, 그냥 문자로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텔레그램 옆에 문자라고 해서 이렇게 적어서 보내주세요.
자, 그럼 제가 이 내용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가이드는 드릴 겁니다. 자, 이 씨이랩이 이미 작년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 서울과기대랑 슈퍼컴퓨터 데이터 센터를 구축한 경험이 있습니다. 이게 뭔 얘기냐? 검증된 회사란 얘기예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이제 오월 말에 엔비디아가 이제 슈퍼컴퓨터를 공개하면서 씨이랩은 이미 이때에도 이렇게 뉴스로 한번 부각이 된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당시 급등은 하지 못했다. 그래서 이제 사실 이 종목과 이 뉴스 아는 분들은 많지 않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건 통상적으로 이렇게 지나가는 내용들에서 대시세가 나온다. 한참 올라간 다음에 많은 사람들의 관심과 주목을 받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떨어지고 조금 올라가고 끝난다라는 거예요. 매번 이게 반복이 되니까 여기서는 우리가 종목을 못 찾는 겁니다. 근데 이 씨이랩의 위치가 지금 여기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대시세 충분히 기대 가능하다. 자, 이미 이 씨이랩 같은 경우는 이 엔비디아가 인공지능 에이아이 칩셋을 장악할 때부터 그 수요 증가에 대해서 국내 최대 수혜를 받을 거로 예상이 되는 기업이었어요. 이게 언제 나왔다? 칠월 달의 내용입니다. 부각이 된 지는 얼마 안 되었고 당시 엔비디아 주가가 주춤할 때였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내용이 부각되지 않고 그냥 지나가 버렸다. 씨이랩 패싱됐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다시 여러분들 이 테슬라 엔비디아 슈퍼컴퓨터가 지금 다시 여러분들 테슬라가 엔비디아 슈퍼컴퓨터로 주가 재도약을 하려 하는 이 시점, 이런 지나간 내용들 우리는 주목해야만 합니다. 자, 차트 한번 보시면 이 구간 역대급으로 지금 거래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근데 주가 흐름 바닥에 있다라는 거예요. 추세 측면으로 볼 때에도 이렇게 현재 저점을 높여가고 있다. 그래서 제가 기대하는 최소한, 이거는 최소한입니다. 최소한의 기대하는 흐름은 이 구간을 넘어가는 흐름이다. 추가적으로 사업성이나 향후 이제 실적 개선에 대한 부분까지도 만약에 거론이 된다라고 하면 저는 사실 이 구간까지도 못 갈 건 없다라고 봅니다. 자, 이렇게 씨이랩이 가상 데이터 구축을 통한 로봇 자율주행, 자율주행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에 수많은 대기업들이 이 로봇에 매달리는 거 알고 계시죠? 지금 현재 또 뭐가 있죠? 두산 로보틱스 현재 아이피오도 진행되고 있죠. 로봇이 핵심 키워드예요. 이 씨이랩도 이 로봇 키워드를 갖고 있다. 이 로봇을 갖고 개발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데이터잖아요. 그 데이터를 이미 작년에 이 씨이랩은 구축을 해놨다라는 겁니다. 자, 거듭 강조해드립니다. 이 씨이랩 준비된 회사예요, 여러분들. 이미 검증이 됐다. 자, 사업군으로 한번 잘 보시면은 자, 에이아이 영상 플랫폼, 그리고 클라우드 기반 에이아이 영상 분석, 지피유 활용률 증대, 그리고 이제 에이아이 품질 향상, 자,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다양하게 있지만 여기에서 이제 이 네이버 종토방 언급을 잠깐 해보면, 자, 여기서 이제 안 좋은 얘기가 나오는 것들이 저거예요. 엔비디아 얘기로 자꾸 부각이 되는데 이 지피유 활용률 증대 부분이에요. 솔루션 탑재라고 보이시죠? 이 엔비디아 제품에 끼워 팔기를 하고 있다. 지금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틀린 말은 아닙니다. 아닌데 제가 여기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종토방 사람들도 잘못 짚고 있다는 거예요. 자, 이 엔비디아 부분은 이슈몰이용이다. 진짜 집중해야 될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 말 들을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네이버 종토방 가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쓰잘데기 없습니다. 자, 반기보고서 내 매출 비중을 보면, 자, 엔비디아 그게 솔루션인데 솔루션 부분은 구 점 팔일, 고작 십 퍼센트 수준이에요. 크지 않다. 영향이 거의 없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그냥 이슈 부각용이다. 근데 여기서 가장 큰 게 뭡니까? 자, 에이아이 영상 분석 사업 육십팔 퍼센트. 자, 여러분들 이게 진짜예요. 이거. 여기에 주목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거는 최근 내용인데 엔젠바이오 얘기 나오죠. 갑자기 섹터가 바이오로 훅 하고 넘어갑니다. 자, 이제 엔젠바이오가 이 에이아이 의료 플랫폼을 만들었고 엔비디아의 인프라를 활용하고 있다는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자, 그 내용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 엔젠바이오와 이 씨이랩과의 업무 협약 내용이 나옵니다. 이것 때문에 엔비디아 인프라를 활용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 기자는 왜 이런 식으로 글을 썼을까요? 씨이랩이라고 쓰면 사람들이 안 보니까. 그래서 엔비디아 인프라를 활용했다라고 쓴 겁니다. 그러니까 그 정도로 시장에서 현재 주목을 못 받고 있다. 그러니까 주목을 하지 않고 있다는 표현이 좀 더 정확한 거죠. 근데 제가 계속해서 지금 내용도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씨이랩 관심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자, 씨이랩이, 자, 이 내용을 여러분들이 이제 봤으니까 이 내용 다음부터는 어떤 섹터에 들어가 있냐. 슈퍼컴퓨터, 로봇, 자율주행, 에이아이 영상, 그리고 바이오까지. 지금 여기에 거론이 된 섹터만 해도 총 다섯 개인데, 자, 이 하나하나의 섹터들 올해 트렌드가 아니었던 게 있나요? 모든 걸 다 포함하고 있다는 겁니다. 어떤 뉴스가 하나만 나와주더라도 올라갈 수 있는 이유들이 다분한 주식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주식이 현재 바닥에 있다라는 거고요. 자, 여러분들 요즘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바이오 영역이 대세죠. 자, 이 에이아이가 영상 분석을 하면서 의사를 대체한다. 의사를 대체할 거라는 현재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대체할까라고 물음표지만 이 내용을 보면 yes라고 이미 답은 나와 있습니다. 자, 이 트렌드에 씨이랩도 합류가, 씨이랩도 합류를 이미 했다라는 거예요. 언제? 제가 엔젠바이오 얘기 방금 뉴스 보여드렸잖아요. 이것도 이미 팩트가 된 거다. 이미 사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걸로. 자, 다시 한 번만 더 보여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이 차트 잘 기억해 두셔야 돼요. 제 추천주 뭐였죠? 씨이랩, 씨이랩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 영상 설명 잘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상단 연락처 구구오이 육삼삼육으로 텔레그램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지속적으로 가이드 잡아드릴 겁니다. 자, 함께 대응하시면 좋은 결과 있을 거라 자신있게 말씀 좀 드릴게요.
자, 지금부터는 이제 여러분들이 봐둘 만한 그런 이제 주목해야 될 필수 섹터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볼 겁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을 하다 보면 어느 종목을 봐야 할지, 지금까지는 이 이차 전지였는데 앞으로는 뭘 봐야만 미리 자리 선점을 할 수 있을지, 솔직히 여러분들 항상 이 생각이잖아요. 그쵸? 자, 지금 보시는 이 섹터, 지금 보시는 섹터, 앞으로 하반기 그리고 내년도, 자, 너무나도 기대가 많이 되는 섹터입니다. 자, 미래차의 시대를 이끈다. 미래차의 시대를 이끈다. 삼성전자 전장기술 대거 공개. 자, 이재용이 점찍은 전장산업, 이걸로 이제 미래차 혁신을 준비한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린 섹터 바로 전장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반도체라는 거는 알겠는데 그럼 전장이 뭐냐? 자, 이렇게 여러분들 그림으로 보면 편할 겁니다. 자, 이해도 잘 될 건데, 차량에 보면은 이렇게 나오는 화면들이 있죠. 자, 계기판, 그리고 이제 택시 뒷좌석에서도 볼 수 있는 자, 이런 디스플레이, 그리고 이제 우리가 운전할 때 바라보는 이런 차량 정보 안내판. 자, 여러분들 이런 게 다 모두 다 전장입니다. 자, 여기에 들어가는 게 바로 전장 디스플레이인 건데, 자, 여러분들 어렵게 생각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잘 생각을 해보시면 옛날부터 이제 차를 몇 년에 한 번씩 바꿔오신 분들 분명 많을 겁니다. 차를 바꿀 때마다 변하는 게 많죠. 요즘에는 화면도 다 터치를 하잖아요. 왠지 물 닿으면 망가질 것 같고, 그쵸? 자, 이런 전자기기가 계속 추가되는 이 트렌드, 여러분들이 변화를 느끼는 그 부분들이 모두 다 전장인 겁니다. 이 전장에 이재용이 직접 나섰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까지는 내연차 속에서 전장의 디스플레이가 이제 추가가 된 건데, 자, 이제는 여러분들 자율주행에 그리고 이제 전기차에 디스플레이 고도화가 이제 필요해지면서 보시는 것처럼 이런 차량용 오엘이디 패널의 비중이 늘고 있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자, 자동차 디스플레이 산업 간 협력 확대는 선택이 아닌 필수다. 자, 이런 내용이 나오는 만큼 너무나도 큰 잠재력을 갖고 있는 시장이라는 겁니다. 자, 어디가? 전장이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이제 고작 시작 단계 산업이라고 봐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앞으로 매년 삼 년간 평균 육십칠 퍼센트, 육십칠 퍼센트씩 이제 시장이 성장할 거로 이 전망이 되고 있는 만큼, 자, 이 전장 섹터에 집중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관련 내용들, 시장의 방향성 그리고 관련 종목들 가이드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텔레그램에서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상단 연락처 구구오이 육삼삼육으로 텔레그램 남겨주시면은 제가 직접 여러분들께 문자를 통해서 이 텔레그램 입장이 가능한 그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담 없이 들어오시고, 자, 정보들 여기저기 너무나도 많잖아요. 정신이 없죠. 어떤 정보가 중요한 정보인지, 자, 그 선별하는 노고는 제게 맡겨주십시오. 자, 여러분들의 이 전장 지금부터 선점을 해가면 앞으로 이 년에서 삼 년은 편할 수 있다는 거를 다시 한번 더 강조를 해드리고 싶고요. 자, 상단 연락처로 텔레그램 꼭 문자 남겨주셔가지고 텔레그램에서 가이드 잡아가시면 여러분들에게 너무나도 큰 도움 될 것 같습니다.